정말 코딱지만큼 좀 올라가네요. 일단은 면역 항암 신약 공동 연구 개발하도록 머스브 바이오하고 계약을 했다, 이런 얘기가 있었고요. 베그젤마라고 전이성 직결장암하고 유방암 쪽에 일본에서 처방 1위에 올랐다, 이런 뭐 하여튼 긍정적인 소식들이 뭐 계속 좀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기가 오늘 18.89% 급등을 했습니다. 24만 5천원. 젠슨황과 모임 이후에 삼성그룹주가 전반적으로 질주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AI 수혜를 받아서 4분기에 상당한 earning surprise 실적이 예상이 되고, MLCC 벌써 그 공장 가동률이 98%까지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삼성그룹주들이 굉장히 좀 앞으로 모멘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한미반도체가 오늘 0.14% 올랐는데, 일단 SK 하이닉스로부터 어느 정도 수주를 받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로부터는 상당히 수주를 받고 있는데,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지금 HBM4에서는 한 발짝 살짝 뒤처진 것으로 나오기 때문에 SK 하이닉스 수주가 되게 중요하고, SK 하이닉스는 아직 엔비디아하고 가격 결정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오는 얘기는 엔비디아 담당자가 바뀌면서 좀 공격적인 가격 인하를 요구했었는데 SK 하이닉스 측하고 갈등이 좀 있었고, 근데 최근에 반도체 쇼티지가 엄청나게 나면서 오히려 가격의 주도권을 SK 하이닉스가 쥐고 있는 형편이어서 나쁘지는 않을 것 같고, 다만 SK 하이닉스는 두 개 업체하고 거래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한미반도체하고 한화세미텍하고 좀 저울질을 할 것이고, 그래서 한미반도체는 다시 이제 삼성전자하고 얼마 전에 이제 두 한미반도체 회장하고 삼성전자 고위 임원하고 만났었기 때문에 삼성전자 납품이 임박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계속 흘러나오고 있는데, 곽동신 한미반도체 회장도 고객들이 원하면 우리는 언제든지 준비가 돼 있다 이런 말로써 사실상 협상이 상당 부분 진행은 된 것으로 그렇게 파악이 되는데, 뭐 최종 결정은 다시 이제 뭐 이재용 회장이 내리겠습니다만, 어찌됐든 삼성전자로부터 큐가 들어온다면 한미반도체 주가 상승이 20만원까지 좀 쉽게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어 표현은 How are you doing today? Not bad yourself. I'm just wondering, do you have time this Sunday? I'm working on it. We are about to finish up with Korea. 그 다음에 ironing out the details 이런 표현들 있었죠. 자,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재테크, 영어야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 영어 가입 필요하신 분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